오케이.
하나, 둘, 셋. 아. 시간, 시간 좀 더 주세요. 라고 했어. 시간 좀 더 주세요.
어, WayV 더 하고 싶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더 주세요.
시간 더 주세요.
더 주세요.
해가지고.
아, 줄게요. 줄게요.
아, 시간 더 주세요.
드릴게요, 드릴게요.
이.
아, 줄게. 아, 사실 우리 이거 이거 진짜 그 우리 그 첫 큰 콘서트잖아요.
네, 네.
이번 콘서트. 그래서 여러분랑 같이 와.
더 하고 싶어. 하나 더.
아!
뭐 하고 싶으세요?
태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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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형 한번.
아, 저, 저 이런 좀 그런 거 좀 좀 부끄러운 타입이라서.
그냥 그거 아니죠. 그거 아니죠. 뭐가 부끄러워요?
많이
아이, 형, 형. 왜, 왜, 그죠?
여러분 태형 애교 보고 싶어요? 그러면 여러분 보고 싶으면 형 보여줘야죠.
오케이. 그러면 여러분 저 이름 부르면 제가 다시 돌릴게요.
오,
좋아요, 좋아요. 자, 하나, 둘, 셋.
둘, 셋.
안녕하세요, 태형입니다.
어.
아이고.
근데 혹시 골든 에이지의 뮤비 봐셨, 보셨어요? 예, 태형 뮤비에 진짜 예뻐요. 너무 예뻤어요.
아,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태형 항상 섹시, 섹시 그 컨, 그 아, 느낌 컨셉.
컨셉. 컨셉.
어, 섹시 많이 쓰잖아요.
네.
멋, 멋있게, 섹시하게. 근데 이번에 진짜 아름답게 예뻤어요.
어, 감사합니다.
오, 진짜요.
사실 샤오쥔도 예뻤어요.
이거
샤오쥔은 물속에서 그거 있잖아요. 눈 뜨는 거.
그 예쁜 것보다 어, 뭔가 연기.
진짜 연기 너무 잘했어요.
맞아요. 연기 잘했어요.
아니 진짜 힘들었어요. 연기 아니에요. <laughs> 힘들었어요.
표정 관리 좀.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네.
아, 귀여워. 아, 근데
네, 이, 네.
어, 뭐라?
지금 이 사실 이 무대는 지금 고장나서
아.
이거는 왜 이거에서 말해도 바로 적당한 거 아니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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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희도 지금 무대 내려가는 거 기다리고 있어요.
그냥 아무것도 뭐예요.
여러분도.
아, 여러분 모른 척 해주세요.
네, 모르는 척 해주세요.
근데 모른 척 해주세요.
네.
우리는
죄송합니다.
형, 형.
감독님 죄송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는
뭐예요? 또 애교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한 명씩 한 명씩 보여줄게요.
아, 셔츠 보여주고 싶어요.
아니,
보여주고 싶어서?
원래 시간 없어서 안 보여주는 거죠. 시간 많아가지고 보여줘야죠. 그죠?
네.
오케이, 가자. 어, 컨셉.
그러면 삼 세트 주세요. 세 개.
세 개요?
네.
아, 어, 네, 할게요. 아, 그 첫 번째 태형처럼 불어줘요.
하나, 둘, 셋.
샤오준.
아니? 별로세요? 별로세요?
아니요, 안 불었어요.
두 번째.
두 번째, 그 귀여운 강아지.
아, 그럼 벨라 연기 한번 해볼게요.
오! 아, 벨라, 벨라.
좋아요, 좋아요.
그러니까 벨라 너무 좀 별, 평소에 좀 못생겼는데. <laughs> 좀 귀엽게 할게요.
귀여운
귀엽잖아요. 귀엽잖아요. 네, 하나, 둘, 셋.
어이구, 귀여워.
세 번째. 아니,
어,
얘 너무 하고 싶어 지금. 그러니까.
아니 시간 많잖아.
사실 너무 하고 싶어.
시간 많잖아. 세 번째.
그러면 자주 좋아하는 그 섹시한 컨셉 한번 보여주세요.
아, 섹시. 아, 너무 괜찮죠. 네, 카운트 해주세요.
자, 준비. 하나, 둘, 셋.
오케이, 자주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자리에 다음 멤버.
팬들이. 팬들이.
다 해야죠, 다 해야죠, 다 해야죠.
다, 다 해요?
그러면
거치대까지 계속 해야 돼.
오랜만에 이렇게 긴장돼요.
<laughs> 괜찮은데?
어, 아, 네, 네.
음, 뭐 할까요? 뭐, 애교, 애교.
애교요? 좋아요.
<laughs>
자, 우리도 하나, 하나, 둘, 셋 외쳐볼게요. 하나, 둘, 셋.
하고 아, 왜 이렇게 부끄러워, 애들이.
아, 아, 너무 귀여워.
괜찮아, 잘했어.
귀여워.
쿤 형, 아, 쿤 형 마지막에. 쿤 형 너무 잘해가지고.
네?
맞아요. 양양!
아, 저
막내!
막내!
저는 애교 못하지. 어떻게 해요?
지금 하고 있잖아요.
어,
아우! 아우! 아우!
죄송합니다.
Yes!
선생님, 분명히 더워졌는데 지금 갑자기 추워졌어요.
네. 아,
뭐죠?
다 팔린 것 같아요, 갑자기.
이제 제일 잘하는 멤버 쿤 형 왔습니다.
제가 잘 못해요. 아, 저는 진짜 애교 잘 못해요. 네. 우리 그 맨날 애교하잖아요.
맨날?
근데 근데 여러분 진짜 이런 애교 하는 거 좋아해요? 네. 진짜로요?
좋아하죠.
그러면 사랑합니다.
준비 멘트 다시.
아이고.
근데 무대 진짜 하고 싶었어요. 왜냐면 다, 다 무대 진짜 멋있거든요.
네.
네, 네.
혹시 감독님, 아,
진짜 하고 싶어요.
이제는 네.
저는 슬슬 땀이 좀 많았어요.
맞아요.
네, 이제 무대 좀 내려갔었으면 좋겠습니다.
괜찮아요? 네, 감독님
괜찮아요.
아,
네.
준비 안 되면 더 얘기할게요.
네.
알고 보니 여기 엠비티아이 다 I고 샤준만 E 아니야?
아?
아니요, 저 E예요. 어?
너 완전 I 같아, 형들.
저는 저는 오늘 정말 긴장해가지고 저는 저는 여러분 많으니까 되게 심장
왜 긴장해요? 좀 더 너무 보고 싶어서.
네.
근데 헨드리 이렇게 긴장하는 모습 저도 몇 번 봤는데 이번에 제일 긴장한 것 같아요.
어,
네.
이거 말이 열린 거 아니야? 조금 너 이번에 열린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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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laughs> 이거는 어, own design.
옷 디자인.
네, own design. 원래 그렇게 디자인.
아, 저 집중하지 마세요.
항상 저 지점했잖아요. 아, 한번 지점해볼게요.
켄 형은 항상 그래요.
어, 태형도 너무 스타일 괜찮은데?
저 그냥 되게 어 록 스타일 이런 스타일, 록 스타일.
그러면 그러면 켄 형, 켄 형, 켄 형 저 따라해요. Hands up.
Hands up! 아니, 형, 어, 어차피 이따가 hands up 동작 있잖아요.
아, 그거는 춤출 때 달라 다르죠.
다, 그러네.
어.
의미는 뭐, 오, 완전 같아요.
완전
완전. 양양 어디 갔어요? 어, 확인했죠?
네. 아, 너무 미안한데 지금 잠깐만 우리 빠져야 될 것 같아. 지금 고장 좀 났으니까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근데 이따가 진짜 멋있는 무대 다시 나올 거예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너무 세게 중도사 부를까요?
네. 우리 시즈니 무진이도 소리 많이 질러서 좀 물 좀 드시,
물
기다려요.
드세요.
드시고, 네, 마음 좀 진정하고 너무 더우니까, 네.
이따 봐요.
금방 돌아올게요.
다 돌아올게요.
이따 봐요.
안녕.